자, 오늘은 제가 어떤 거를 좀 말씀드릴 거냐면요. 우리가 보통 전진과 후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많이 이제 인지를 하셨을 거예요. 근데 이제 사이드 스텝, 옆으로 가는 스텝들이 또 있어요. 우리나라 댄스에서는. 이 사이드 스텝과 쿠카라차와 Cuban rock을 어떻게 다른지 세 가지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는 분들이면은 또 여러분들이 정확한 거를 구사를 못 하시기 때문에 항상 같은 쪽에서의 어떤 액션들이 항상 보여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오늘은 세 가지에 대해서 구분을 조금 해드릴까 합니다. 자, 첫 번째 사이드 스텝. 사이드 스텝 말 그대로 옆으로 가는 스텝이죠. 가장 중요한 건 한쪽으로밖에는 갈 수 없다라는 거예요. 양쪽으로 갈 수가 없어요. 그 이유는 옆으로 한 발이 가면 완전히 한 발의 체중이 가기 때문에 다시 되돌아올 수 없겠죠. 그 이유예요. 근데 대부분 보시면 센터로 가시는 분들이 많아요. 또는 로테이션을 계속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힙을 계속 돌린다는 얘기죠. 자, 로테이션의 의미는 뭐냐면 바꾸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사이드로 가실 때는 한쪽으로 우리가 밸런스를 완전히 두고 절대 로테이션을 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한쪽 방향밖에 못 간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돌리시면 안 돼요. 이건 사이드 스텝이에요. 자, 사이드 스텝은 왼발, 이렇게 저희가 이제 오른쪽으로 간다고 가정을 하고 왼발 standing 된 바에서 체중에서 오른발을 보내주는 스텝이죠. 이때 제 body와 다리는 같은 라인에 있어요. 그러면 다른 한 발은 어떻게 돼 있을까요? pointing이 돼 있겠죠. 이것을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면 full weight라고 해요. 한 발 체중을 다 가는. 이게 사이드 스텝입니다. 그 다음 발을 모아야 되겠죠. 자, 발을 모으는 의미는 뭘까요? 바꿔야 되는 의미가 있죠. 그렇죠. 뭐 오른발에서 왼발을 데리고 와서 다시 왼발에서 오른발을 바꿀 땐 제가 항상 로테이션 한다고 했었죠. 발이 바뀌어져야 되니까. 이것이 사이드 스텝이에요. 우리 다시 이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왼발 standing bar에서 오른발 쪽으로 보내주는 거죠. Full weight로. 다시 오른발에서 왼발을 불러들여서 다시 왼발에서 로테이션에서 바꿔주는 거죠. 여러분들 이렇게 구분을 하셔야 되는데 다 로테이션을 하세요. 그러니까 사이드가 없어요. 그래서 사이드 스텝은 있는 그대로 한쪽 방향으로만 full weight로 진행을 하시는 것이 사이드 스텝이에요. 조금 이제 이해가 되셨나요? 자, 그럼 이제 제가 시연 한번 해볼게요. 자, and, 2, and 3 and 4, 1 이런 식으로 우리가 사이드 스텝 한쪽 방향에 가죠. 다시 만약에 제가 왼발에서도 운영할게요. 왼쪽으로 오른발에 standing 된 발에서 다시 push해서 한 발의 체중 다 보내주죠. 이때 body line과 다리 라인은 한 라인으로 된다 했어요. 그죠? 자, 다시 왼발에서 오른발을 불러들여서 로테이션에서 change를 해주시고 다시 오른발 standing 나와서 다시 push 한쪽으로만 다 제가 full weight로 갔어요. 여기까지가 우리가 사이드 스텝 진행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사이드 스텝은 로테이션을 하지 않습니다. 발 모을 때만 로테이션해서 바꿔주는 역할로만 여러분들이 하시면 정확한 사이드 스텝을 구사하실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자, 여러분들이 제일 잘하시는 cucaracha. 자, cucaracha라는 건 뭐냐면 여러분들 아마 아실 거예요. 이게 만약에 원어로 저희가 참 설명한다면 정말 조금 말씀드리기가 조금 걱정할 정도로 뭐 바퀴벌레를 발로 막 눌러서 죽인다 뭐 이런 뜻이 있긴 있어요. 근데 그거를 얘기를 꼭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pressure라는 거를 저는 얘기하고 싶어요. Pressure라는 건 뭐냐면 밑으로 눌러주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압을 주는 거죠. 그래서 양쪽으로 힙을 돌려서 요번에는 한쪽 방향이 아닌 왼쪽과 오른쪽을 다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사이드 스텝과 다른 부분이에요. 자, 그러면 cucaracha라고 하는 거는 왼쪽으로 가고 오른쪽으로 갈 수 있어요. 그죠? 오른쪽으로 가고 왼쪽으로 갈 수 있어요. 이것이 cucaracha죠. 근데 여러분들이 간과하고 계시는 건 뭐냐면 힙만 자꾸 돌리시면 돼요. 물론 로테이션 있어요. 근데 로테이션을 어떻게 하느냐. 전진과 후진에 똑같이 힙을 이용을 해서 다시 full weight. 제가 체중을 눌러서 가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체중을 누르는 것보다도 돌리는 거에 더 많은 신경을 쓰시고 계세요. 그래서 거의 이렇게 많이 하시죠. 다리를 다 구부러지시고. 이거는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춤은 한 발 한 발을 내가 뭘 어떻게라는 전제하에 구사를 하시는 것이 가장 정확한 방법인데, 자, cucaracha 제1번은 센터죠. 대부분 다 full weight로 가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건 잘못됐죠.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기본은 지키라고 있는 거잖아요. 뭐 항상 지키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센터면 센터로 가셔야 돼요. 이 센터를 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건 모든 라틴도 똑같아요. 자, 이게 책자에도 나와 있거든요. 아마 책을 공부하시는 분들은 아마 읽으셨을 거예요. cucaracha라고 하는 그 부분의 밑에 해설을 보시면 제일 먼저 이 부분이 나와 있어요. 센터를 만드는 방법은 뭐냐면 body와 다리의 차이점이 있어요. 아까 사이드 스텝은 발과 몸이 같이 간다 그랬죠? 일쪽으로. 그래서 한 발로 체중이 다 옮겨지죠. 쿠카라차는 그렇지 않습니다. 자, 쿠카라차는 body가 가지 않습니다. 발이 먼저 진행을 해서 볼 flat으로 놓을 때 이때 몸이 스타트가 되죠. 그러면 이미 다리는 지금 다 flat로 디뎌진 상태예요. 그러면 몸이 어떻게 되죠? 서지죠. 더 이상 갈 수가 없죠. 이게 센터를 만드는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센터를 만드는 방법이 뭐 몸에서 파워에서 한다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순서가 있죠. 그래서 항상 쿠카라차는 body는 가지 않고 발이 먼저 출발을 해서 볼에서 flat로 진행할 때 그때 몸이 출발을 하죠. 근데 이미 발은 디뎌요. 그럼 더 이상 몸은 진행을 할 수 없게 되죠. 이러면 양발에 정확히 내 발이 중간에 걸쳐질 겁니다. 이것이 센터를 잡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숙지를 하실 거 있으면 꼭 이해를 하셔야 돼요. 사이드 스텝은 몸과 다리가 동시에 가시는 거고, 쿠카라차는 몸은 가지 않고 발이 먼저 가서 몸이 나중에 가는 거예요. 구분이 되시죠? 예, 이것이 바로 우리가 센터 밸런스를 잡는 연습이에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선수들이 보면 붐 이런 연습 많이 하죠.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몸이 가면 이게 쏠려서 못 가요. 다리가 먼저 가서 나중에 몸이 가기 때문에 이 stop 자세가 되는 거거든요. 양발의 체중이 정확히 꽂히죠. 그래서 쿠카라차의 제1보는 발이 먼저 가서 자기 어깨 넓이만큼만 많이 가시면 안 돼요. 반보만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볼 flat를 갈 때 몸이 나중에 출발했기 때문에 발이 디뎌진 그 시점에서 몸이 stop이 되죠. 이게 제1보. 자, 이제 2보를 보시면 우리가 힙 세팅을 하잖아요. 사이드니까 힙이 어떻게 가죠? 사이드로 가겠죠. 이때 힙은 어디로 가죠? 위로 올라오게 돼요. 돌리는 게 아니고 처음부터 돌리지 않습니다. 체중에 가셔야죠. 그래서 내 몸은 센터에다 두고 오른쪽은 가지 않아요. 왼쪽의 힙을 다 보내세요. 그러면 더 이상 못 가죠. 아마 왼쪽 이 대퇴부가 아마 팽팽한 걸 느껴지실 거예요. 자, 다시 보세요. 센터죠. 자, 오른쪽은 가지 않아요. 왼쪽 힘을 계속 보내면 여기 맥시멈이 생겨요. 그 다음에 자, 대퇴부를 제가 돌릴 겁니다. 보시면 이렇게 왼쪽으로 돌아가요. 그럼 제 고관절이 같이 돌아갈 거예요.
힙이 도는 maximum의 각도는 사선이에요. 더 이상 못 돌아요. 이것이 우리 사람이 갖고 있는 고관절의 각도의 한계예요. 그 다음 지금 사선을 보고 있잖아요. 자, 그 다음 체중이 지금 센터에서 양쪽 발에서 지금 왼쪽으로 더 많이 갔을 거예요. 그죠? 그럼 왼발에서 한번 pushing을 하면서 오른발 쪽으로 사이드로 완전히 body를 옮겨주셔요. 그러면 체중이 한 발 다 전달이 됐겠죠. 그러면 이때 우리가 발이 약간 스위치 동작이 될 겁니다. 자, 다시 보세요. 세타 힙으로 우리가 체중을 다 보내서 여기서 돌리는 로테이션 실행이 되면 그 다음 체중 있는 발에서 없는 발로 다시 보낸다고 했죠. 왼발에서 오른발 쪽으로 교환을 할 때 우리가 pushing을 하면 발목이 살짝 돌아갈 겁니다. 이걸 우리가 스위치 동작이라고 해요. 자, 발이 약간 toe turn out이 돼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발로 이렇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힙에 의해서 만들어진 거죠. 힙에 의해서 다리가 돌아간 거죠. 그죠? 오픈이 될 거죠. 그래서 약간 slightly back 쪽으로 갔을 거예요. 자, 그러면 다시 오른발 체중으로 왔어요. 다시 한번 눌러주셔야죠. 체중을. 그런 다음에 다시 로테이션을 하게 되면 이 다리가 inside 쪽으로 다시 돌아올 겁니다. 오른쪽 힙에 의해서. 그러면 다시 한번 foot change를 하시는 것이 쿠카라차예요. 그러면 우리가 항상 룸바는 and time이 있잖아요. 그죠? And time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실지 제가 잘 아직 모르겠지만 저는 누누이 말씀드리는 게 and time은 힘을 풀르는 동작이고 동시에 체중을 눌러주는 동작이에요. 그래서 누른다고 해서 너무 deep하게 눌러서 내가 무겁게 가는 게 아니라 누르면서 내 몸에서 힘을 풀어주는 동작이에요. 그래야 다시 그 다음에 standing 우리가 스트레칭을 할 수 있는 힘이 생기거든요. 그럼 잘 보시면 처음에 발이 가서 2 세타를 만들고 N의 체중을 눌러서 I의 로테이션을 돌리고 다시 이 발로 pushing 3 다시 N에 눌러서 I의 로테이션을 해서 다시 forward change를 해주는 거지. 이렇게 카운터와 내가 행해지는 내 몸에서 조화가 이루어지셔야죠. 그것이 바로 쿠카라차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책에는 다 나와 있지만 footwork를 보면 가장 중요한 게 이건 저희들도 시험에 많이 나왔던 어떤 출제에 대한 문제인데 ball press로 가서 다시 힙을 로테이션을 하고 난 다음에 이 다리는 계속 flat로 돼 있겠죠. 그래서 이 발이 이보가 flat입니다. 근데 이렇게 가셔서 ball press 하는 분들은 안 되죠. 그 이유는 보통 우리가 이제 솔로 댄스를 할 때도 있고 cucaracha 동작을 여자 동작의 hip twist 쪽으로 가는 동작들이 많아요. 특히 남자 동작. 여성은 사실 cucaracha 많지 않아요. 솔로 댄스밖에 안 해. cucaracha는 책 동작과 마찬가지로 남자분들한테 굉장히 중요한 figure 중에 하나예요. Hold 때문이에요. 여성을 보내주고 센터를 잡힌 상태에서 늘려만 주는 스텝이지. 제가 아까 body를 오른쪽 안 간다고 했죠. 왼쪽 힙에서 조금 더 보내진다고 했죠. 이 이유는 여성을 뒤로 보내주는 hold가 여성을 향해서 가야 되기 때문이에요. 근데 만약에 오른발에서 떨어진다? Hold가 어떻게 될까요? 멀어져요. 그래서 cucaracha는 우리가 보통 솔로 댄스를 할 수도 있고 듀엣 댄스를 할 수 있어요. 솔로 댄스 할 때는 조금 더 여러분들이 오버하셔도 괜찮아요. 하지만 듀엣 댄스일 때는 센터는 무조건 지켜줘야 된다는 거죠. Hold에 비례하고 있어요. 이 figure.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하나 figure를 알아도 아, 이게 왜 이렇게 돼야 되는지 이해를 하시려면 절대 여러분들이 지키는 것이 먼저라는 걸 생각하실 겁니다. 그래서 이제 cucaracha는 왼쪽으로도 갈 수도 있고 오른쪽으로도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양쪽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것이 cucaracha. 사이드 스텝 말 다르죠. 그죠? 자, 근데 여러분들이 여기까지는 다 이해가 됐을 거라고 제가 생각하고요. 세 번째는요. Cuban rock. 자, Cuban rock이라는 뜻은 뭘까요? 일단 여러분들이 figure의 name이 다 영어가 될 수도 있고 어떨 때는 스페인어도 있을 수 있고 불어가 있을 수 있고 여러 가지 많이 혼합이 돼 있어요. 그러면 Cuban이라는 건 뭐냐면 라틴 댄스는 예전부터 쿠바라는 나라에서 출발을 했어요. 룸바, 차차차 다 똑같아요. 이 Cuban이라는 뜻은 뭐냐면 우리가 보통 rock이라고 하면 흔들다라는 뜻이잖아요. 그죠? Lock이라고 하면 잠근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lock은 발과 발끼리 서로 잠겨지는 거. 요 부분을 우리가 lock이라고 해요. 그래서 차차차는 forward lock step, backward lock step 이렇게 우리가 설명을 하고 rock은 자이브나 똑같아요. 흔들어요. 어디를 흔들어요? 힙을 흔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Cuban rock 하면 내 몸에서 힙을 계속 리듬에 맞춰서 흔들어주는 거예요. 양쪽. 그래서 이때 후드웍이 거의 센터밖에는 사용을 안 해요. 자, 아까 우리 센터 만드는 거 하셨죠? 발이 먼저 가서 나중에 ball press 했을 때 몸이 진행하다가 멈추죠. 이 상태에서 사이드, 아까 우리 cucaracha 알려드렸어요. 사이드에서 체중을 보내고 로테이션, 다시 로테이션, 다시 로테이션, 다시 로테이션. 얘는 센터에서 힙이 양쪽으로 이렇게 흔들어지는, 그죠? 이렇게 로테이션을 하는 것은 Cuban lock이에요. 우리가 사이드로 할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우리가 이제 그 상급에서 나오는 four-way lock이라는 거 있어요. Four-way lock. Four-way 포지션에서 남성, 여성 다 후진으로 끝나죠. 이 상태에서 lock을 하면 어떤 분들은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 어떤 분들은 그냥 제대로 안 하시는 분도 많아요. 자, 제대로 기본만 우리가 한다 한다면 포인트된 발에서 딛는 거죠. 그러면 센터가 만들어지죠. 역시. 자, 지금 제가 후진 뒤에 있어요. 발바닥을 디디면 제가 몸이 오다가 말죠. 이게 지금 양쪽으로 센터 밸런스가 성립이 된 거예요. 이 상태에서 힙을 앞으로 보내죠. 다시 바깥쪽으로 왼쪽으로 보내서 다시 오른쪽으로 후진으로 와요. 그럼 팔자가 그려졌죠? 그래서 앞으로 forward, side, back. 그래서 앞뒤로 갈 때는 forward, side and back, forward, side and back. 그래서 절대 뒷발이 뜨지 않아요. 아시겠어요? 자, 지금 이렇게 보시면, 자, 이렇게 보시면, center, forward, side and back, forward, side and back.
네.
확실히 센터를 만들어주고 로테이션을 제가 했죠. 이것이 정확한 기본에 입각한 Cuban lock입니다. 그래서 Cuban lock은 사이드에서 센터에서 할 수도 있고 또는 four-way 포지션에서 앞뒤로도 할 수가 있는 것이 바로 Cuban lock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이 Cuban lock이라는 부분들을 인지를 하신다면 옆이든 앞뒤든 얼마든지 여러분들이 이제 제대로 몸을 잘 쓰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라틴에는 지금 룸바죠. 룸바에서는 사이드 스텝, cucaracha, Cuban lock 요 세 가지가 있는데 이 세 가지가 다 footwork과 그 다음 힙 액션과 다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체중이 어떻게 해서 이동하는가에 따라서 이 스텝들이 다 달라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번 시간을 통하셔서 세 가지에 대한 부분을 정확히 하셔서 정말 멋있는 춤으로 여러분들이 다시 탄생이 됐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재미있으셨어요 오늘? 구분 잘 되셨나요? 여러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해요. 고맙습니다.